근데 이제 나이 육십에 사단법인을 만들어서, 어, 같이 어려운 우리 같은 동료들과 함께 이 사회를 헤쳐나간다는 거에 대한 보람과 자부심을 느끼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사회적 약자한테 좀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원래. 그래서 그, 그런데 장애인보다, 장애인은 좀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어떤 시설을 가야 되는데 어르신들은 길에서도 뵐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어, 어르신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라고 늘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하려고 했던 게 아니고 그런 쪽에 관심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쪽에 일을 하고 있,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데 정말 몸이 아파서 쓰러질 정도가 되어도 그것만 가면 힘이 넘쳐서 막 파이팅하고 오, 오거든요. 음. 그래서 아마 그쪽에는 뭐가 좀 저하고 그 연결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저는 좀 약간 좀 성격 자체가 좀 밖으로 많이 좀 나돌아다니는 그런 좀 활동적인 성격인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이제 저 살림만 하다가 나이를 먹어서 우연한 기회에 어떤 여성 인력개발센터인가 뭐 그런 센터에 가서 갔는데 장애아동 보육교사 교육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데는 처음 가본 거예요. 그런 나라에서 하는 그런 기관에서 하는 교육 프로그램은. 그래서 이제 장애 아동이니까 장애 아동 프로그램이라 그러면 이게 어르신한테도 통할 수 있겠다라고 갔는데 그 프로그램 안에 종이접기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사실은 구십칠 년도에 종이접기를 배울 기회가 있었거든요. 근데 갔는데 한 이 주 만에 던지고 그냥 나왔어요. 그러니까 성격은 좀 역동적인데 종이접기는 좀 쭈그리고 앉아서 이렇게 접어야 되니까 그게 안 맞는다고 이걸 내가 왜 하고 있어 이러고 버리고 나왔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다시 접한 게 오십한 살에 접했거든요. 쉰한 살에 종이접기를 할 때는 아 이게 일로 연결이 되는 묘한 그런 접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장애아동 하면서 노인하고 같이 연결해서 한번 뭘 한번 해봐야겠다. 뭐 과도 또 실버산업학과고 그래서 배웠는데 배우면서 이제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어 제가 스스로 이제 요양원이나 그런 복지관을 찾아다녔죠. 그래서 그때부터 무료로 수업을 했고 또 오라고 하지 않는데 전화 일부러 해서 쫓아가서 하겠다고 하고 그래서 장애인 복지관, 노인 복지관 여러 군데를 그냥 무료로 다녔, 처음에 다녔어요.
그 다니는데 무료로 다니니까 그 기관에서도 너무 열심히 어, 해준다, 고맙다. 약간의 페이를 드리고 정규 프로그램을 합시다. 그래서 어, 자연스럽게 또 일자리로 연결이 됐죠. 그래서 그렇게 혼자 한 오 년 그렇게 일을 했습니다. 노인 요양원 쪽으로. 그랬는데 혼자 하다 보니 요양원은 되게 많은데 이런 일을 할 만한 선생들이 없었어요. 종이접기 강사들은 우리나라에 뭐 한 몇만 명 될걸요? 그런데 다 학교나 방과 후 학교나 어, 청소년에 국한된 수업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부터 미리, 어, 요양원 노인들한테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갔는데 그게 성공한 셈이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 강사들을 제가 권면해 갖고 일단 맨 처음에는 주위의 사람들한테 이거 내가 해보니 참 좋더라. 그러니까 같이 한번 해보자. 근데 그런 분들이 누구였냐 하면 직장 생활을 완만하게 하시는 분들이 아니고, 어, 집에서 살림을 하거나, 어, 전문 기술이 없어서, 어, 일을 해봐야 뭐 알바 정도 하시는 분들한테 일단 권유를 했죠. 그래서 권유를 해서 그래도 어찌됐든 선생님이니까 선생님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일할 수 있는 곳이다라고 얘기해서 그분들이 한 열 명 정도 배워갖고 나가서 제가 이제 그분들의 일자리를 이제 구해주고 제가 구해서 넘겨주고 전 또 새롭게 일을 하고 그렇게 해서 한 열 명이 같이 일을 했어요. 이제 그게 이제 파생이 돼갖고, 어, 강사 협의회도 만들어서 임의단체로 만들어서 활동하다가 이제 시니어 또 교육협의회를 만들어갖고 더 규모를 키웠고 그 다음에 이제 사단법인 시니어 해피드림이 된 거죠. 그 모태로. 일단 어르신들은, 어르신들 세대에는 선생님이라 그러면 하늘처럼 모시던 시대의 어르신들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보잘것없는데도, 어, 선생님의 그림자도 밟으면 안 된다. 그리고 옆에 어르신이 함부로 얘기를 하시면, 어, 어디 선생님한테 그렇게 대하냐 그러고 막 혼내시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저희는 또 뿌듯함도 있어요. 저희는 그냥 잘못 보면 일개의 아줌마밖에 안 되는데 그곳에 가면 완전 되게 훌륭한 선생님으로, 어, 대우를 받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자부심이 생겨서 그런지만 더 힘이 더 나고 저의 인생에 있어서 행복한 때가 언제라고 물으면 지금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예, 젊었을 때가 더 좋았어야 되는데 저는 지금이 가장 행복한 정점을 찍었다라고, 어, 하고 싶습니다. 예.